안녕하세요. 오늘은 쓰리디 Max를 이용해서 어, 가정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쑤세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볼륨을 좀 높이고, 자, 먼저 plane을 하나 깔아 볼게요. Plane을 하나 깔고, 그 다음에 요거를 segment를 뭐 삼십 개 삼십 개 대략적으로 넣어봅니다. 그 다음에 editable poly 아니면 edit poly를 얹어주고, 음, 그 다음에 이쪽에 리본, 여기 보면 이 창에 show ribbon 있죠? 이게 꺼져 있다면 이걸 키고, polygon 모델링, 그래서 이 topology를 만드는 거를 눌러주면은 이 창이 떠요. 이 창이 뜨면은 음, 이거 띄우고 얘는 잠깐 command toggle 잠깐 끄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음, 이게 뭐냐, 다이아몬드 패턴 같은 거, 벌집 모양, 벌집 모양이 있는데 이 topology를 쓰려면은 editable poly 상태에서 음, editable poly 상태에서 우선에 요 edge mode 하위 object를 에, 만약에 polygon으로 선택해서, polygon 선택이 안 되지, edge mode 선택이 안 되네요. 다시 vertex 선택이 안 되네요. 다시 지워 볼게요. Plane 깔고 editable poly 하고 edge mode, 그 다음 선택이 되죠. 여기다 엣지를 하나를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원하는 모양을 찍어줍니다. 이러면 이제 벌집 모양이 되죠. 근데 얘네가 크기를 보면은 벌집 모양이 요 네모 사각형 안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대략적으로 요 네 개 정도의 하나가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를 한번 turbo smooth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Turbo smooth를 한번 더 주고, 그 다음에 edit poly 음, 한 다음에 엣지 선택해서 벌집 모양 아니면 뭐 이런 모양도 되겠죠. 사선으로 된 거 벌집 모양을 주고, 그 다음에 음, 얘는 이제 다 된 거예요. 꺼주고 여기서 클릭, 여기서 엣지 전체를 클릭하고 음, polygon 전체를 클릭하고 inset을 한번 해볼게요. Inset, Shift 누르고 inset 누르면은 bi polygon으로 다시 선택하고 inset, Shift 누르고 inset 한 다음에 bi polygon amount를 뭐 줄여 한 요 정도, 요 정도로 해주고 이 상태에서 불필요한 건 지워주고 그러면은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이 모양이 나온 상태에서 음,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 약간 뭐 두께를 주고 싶으면은 여기다가 shell을 넣어 보겠습니다. Shell을 넣으면은 이런 두께가 나오죠. 선택되는 거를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디스플레이, 음, 하이라이트를 꺼주면 어떻게 되나? 하이라이트, 뭐야? 라이트, 하이라이트, preview highlight, outline toggle, 이것도 아니고 selection preview, 이거를 꺼주면 되네요. Alt J네, Alt J, Alt J로 꺼주고 에프 사 눌러서 이런 모양이 나오죠. 이런 모양에서 shell의 두께를 뭐 영 점 오 정도로 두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얘를 좀 더 부드럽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음, perspective mode 얘, 얘를 좀 올려 놓을게요. 올려놓고 front view에서 올려놓고 그 다음 여기다가 박스 하나를 얹어 보겠습니다. 대략적인 박스를 만들고 이렇게 놔두고 여기다가 음. 여기다가 얘를 천 재질로 약간 천 재질로 바꿔보겠습니다. Modifier 보면 cloth가 있는데 cloth 눌러주면은 여기서 object property, 요 plane, 얘가 plane인데 여기 plane 있죠? 얘 속성을 어, 옷으로 주고 preset에 천 cotton으로 주고, 그럼 기본 preset 값이 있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뭐 오케이, 얘는 오케이 눌러주면 되고, 다시 한번 object로 가서 여기 add object 인데 화면에 박스가 있죠. 박스를 추가해 주고 박스는 어, 충돌 object로 줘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다음에 오케이 하고 여기서 이제 애니메이션을 하면은 얘가 천처럼 약간 휘어질 거예요. 여기 simulate local, simulate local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gravity, 이게 중력이 마이너스 구백팔십으로 돼 있죠. 음, 그래서 한번 요대로 한번 local 가보겠습니다. 요 simulate local하고 요거는 일반적으로 할 때고, 요거를 누르면 애니메이션 할 때 하는 것 같아요. 그 시뮬레이션 local을 눌러보면은 시뮬레이션이 되는데 천천히 되죠. 천천히, 엄청 느리네. 그래서 쑤세미가 약간 이제 바닥으로 떨어진 front view에서 보면은 어, 중간에 view는 바뀌지 않네요. 이 상태에서 가면은 요거 simulating이 막 돌아가네요. 그냥 여기서 잠깐 멈춰주고, 이 정도에서 멈춰주고, 박스도 있고, 그 다음에 바닥면도 plane을 깔아주겠습니다. 바닥면도 plane을 깔아줘서 그러면은 음, cloth 자체에서 property에 보면은 또 plane 하나가 있겠죠. 요건 완전 바닥에 있는 plane, 얘도 collision으로 해주고 오케이. 다시 simulate local로 들어가 보면 자, 이 정도로 이제 변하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어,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local simulate 꺼주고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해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간단하게 뭐 수세미라고 했는데 뭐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요거 자체를 복사해서 close 없애고 shell도 shell은 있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뭐 원형으로 하고 싶다 하면은 bend 주면 되겠죠. Bend, bend로 해서 앵글을 뭐 삼백육십 도 되게 하고 방향 이런 식으로도 되고, X축으로 하니까 되네요. Z축으로 하면 안 돌아가고 X축으로 하고 방향을 뭐라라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bend를 줘서도 이제 뭐 이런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거죠. 패턴 모양을. 그래서 간단하게 이런 쑤세미 모양을, 수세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쑤세미 모양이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